혈관 청소에 좋다는 블루베리, 사실은 어떤 음식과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예전엔 블루베리만 꾸준히 먹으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기억력도 좋아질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수년간의 연구 끝에 알게 됐죠. 그 믿음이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었다는 걸요. 요즘 주변에서도 아침마다 블루베리 스무디 마신다, 시리얼에 블루베리 넣어 먹는다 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조합이 오히려 혈관을 막고 피를 끈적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혹시 들어보셨나요? 겉으론 건강식 같지만 안에서는 블루베리의 핵심 성분이 거의 흡수되지 않습니다. 좋은 걸 먹는다고 믿었는데 실제로는 몸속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느 순간 피로가 쉽게 쌓이고 기억이 자꾸 흐릿해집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만난 분들 중에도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챙겨 드시는데 왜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머리는 흐릿해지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들 대부분이 블루베리를 우유나 유제품과 함께 드시고 계셨습니다. 언뜻 보면 영양 만점 조합 같죠. 하지만 그게 바로 문제였습니다. 저는 30년간 노화 영양학을 연구해온 김현우 박사입니다. 수많은 중노년층의 식습관을 살펴보며 한 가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올바른 조합으로 먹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 차이 하나가 혈관의 나이를 되돌릴 수도 앞당길 수도 있습니다. 블루베리 하나만 놓고 봐도 그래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보호하고 뇌세포를 지켜준다는 건 이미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 성분이 몸속으로 제대로 들어가려면 특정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 조건을 무시하고 아무렇게나 먹으면 아무리 좋은 블루베리라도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더 큰 문제는 잘못된 조합이 단순히 효과를 떨어뜨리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엔 오히려 혈관에 부담을 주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도 해요. 건강해지려고 먹는 음식이 몸을 더 힘들게 만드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블루베리의 힘을 되살리는 조합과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와 혈관, 그리고 기억력을 지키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그림이 보이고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얻으실 수 있어요. 이 내용 처음 들으셨죠? 68세 이순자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순자님은 건강 프로그램에서 블루베리가 좋다는 말을 듣고 그날부터 매일 아침 블루베리를 우유에 섞어 드셨습니다.
처음엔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었대요. 좋은 걸 먹는다는 그 마음만으로도 기분이 좋았다고 하셨죠. 그런데 두 달쯤 지나니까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오전 내내 피곤이 가시질 않더래요. 그리고 가장 놀란 건 기억력이었습니다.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오늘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이순자님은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순자님이 제 상담실을 찾아오셨어요. 블루베리를 먹는데도 왜 몸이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바로 물었습니다. 블루베리를 어떻게 드시냐고요? 그분은 당연하다는 듯 대답하셨죠. 우유에 갈아서 마신다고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문제가 뭔지 말이에요. 우유 속 단백질, 특히 카제인이라는 성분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하면서 흡수를 막고 있었던 겁니다. 좋은 성분이 장까지 내려가기도 전에 위에서 뭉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블루베리를 먹어도 몸은 그 혜택을 전혀 받지 못했던 겁니다. 저는 이순자님께 우유 대신 두유나 아몬드 음료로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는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거나 바나나 같은 과일과 함께 드시라고 말씀드렸죠. 반신반의하시면서도 이순자님은 그대로 따라 하셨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이순자님이 다시 연락을 주셨어요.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오전 내내 머리가 맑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력이 돌아왔다고 하셨어요. 약 먹는 시간도 잊지 않고 장 보러 갈 때 뭘 사야 하는지도 또렷하게 기억난다고요. 이순자님은 그때 깨달았대요. 자신이 먹던 방식이 문제였다는 걸요. 블루베리가 나쁜 게 아니라 함께 먹는 음식이 문제였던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몸 전체가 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이순자님처럼 매일 블루베리를 우유와 함께 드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요거트에 넣어 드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습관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먹는 방식이 오히려 혈관을 늙게 만들고 뇌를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놓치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못 들으시게 되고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순자님처럼 작은 변화 하나로 몸 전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그리고 꼭 함께 먹어야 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블루베리를 제대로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왜 조합이 중요한지 이해가 되거든요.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확실하게 확인한 효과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뇌 건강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은 뇌세포를 공격하는 자유라디칼을 중화시킵니다. 자유라디칼은 우리 몸속에서 세포를 손상시키는 불안정한 분자인데 나이가 들수록 이게 많아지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흐려지는 거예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65세 이상 성인이 12주 동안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했더니 단어 기억 능력이 평균 23% 향상됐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72세 박영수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블루베리를 올바른 방법으로 석 달 드셨는데 손주 이름을 헷갈리던 분이 이제는 손주들 생일까지 다 기억하신대요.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먹으면 분명히 변화가 옵니다. 그 다음은 혈당 조절 능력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이에요. 혈당 지수가 낮다는 건 먹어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는다는 뜻이죠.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미국 농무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규칙적으로 먹은 당뇨 전 단계 환자들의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됐다고 해요. 인슐린 민감도가 좋아진다는 건 우리 몸이 혈당을 더 효율적으로 처리한다는 의미입니다. 췌장이 과하게 일하지 않아도 되니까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블루베리를 설탕 듬뿍 들어간 요거트나 시럽과 함께 먹으면 이 효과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세 번째는 시력 보호입니다. 나이 들면 눈이 침침해지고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죠. 이게 단순히 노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눈 속 혈관들이 약해지고 망막세포가 손상되면서 생기는 일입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은 눈 속 모세혈관을 강화하고 망막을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 줍니다. 일본 도호쿠대학 연구팀이 60대 이상을 대상으로 실험했는데 블루베리 추출물을 6개월 섭취한 그룹의 야간 시력이 평균 18% 향상됐다고 합니다.
어두운 곳에서도 사물을 더 잘 볼 수 있게 된 거죠. 저녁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날 때 넘어지는 사고, 이런 작은 변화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심혈관 보호 효과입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하고 심장도 건강합니다. 블루베리는 혈관 내벽의 염증을 줄이고 혈관 탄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에서 9만 3천 명을 18년간 추적 관찰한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일주일에 3번 이상 블루베리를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장마비 위험이 32% 낮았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70세 김정희님은 혈압이 높아서 늘 걱정이셨는데 블루베리를 바나나와 함께 꾸준히 드시면서 혈압 수치가 안정됐어요. 식습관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런 변화가 가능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피부 재생 효과입니다. 나이 들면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깊어지죠. 이건 콜라겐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블루베리 속 비타민 C와 폴리페놀 성분은 콜라겐 형성을 돕고 피부 세포의 노화를 늦춰줍니다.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 연구에서 블루베리 추출물을 12주간 섭취한 그룹의 피부 탄력도가 평균 16% 증가했다고 해요. 얼굴빛도 맑아지고 피부 톤도 고르게 변했다고 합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영양분과 산소가 피부 곳곳에 잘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피부가 건강해지는 건 당연한 일이죠. 이렇게 5가지 효과를 쭉 들으시면 블루베리가 정말 대단한 과일이라는 걸 아시겠죠? 뇌 건강, 혈당 조절, 시력 보호, 심혈관 보호, 피부 재생까지. 이 모든 게 블루베리 하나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좋은 블루베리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모든 효능이 사라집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과 먹어야 효과가 배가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부터는 실전입니다. 블루베리를 어떤 음식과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먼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 3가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우유 속 단백질, 특히 카제인 성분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결합하면서 흡수를 방해합니다. 스웨덴 룬드 대학 연구팀이 실험했는데 블루베리를 우유와 함께 먹었을 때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무려 49%나 떨어졌대요. 거의 절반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루베리 스무디를 우유로 만들어 드시는 분들, 지금 당장 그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우유만 빼도 효과가 2배 가까이 좋아져요. 대신 두유나 아몬드 음료를 사용하세요. 제가 만난 65세 최현숙 님도 매일 아침 블루베리 우유를 마셨는데 피로가 전혀 안 풀렸어요. 그런데 우유를 두유로 바꾸고 나서 일주일 만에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작은 변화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오이입니다. 의외죠? 오이 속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 있습니다. 이 효소가 비타민C를 파괴해버려요. 블루베리와 오이를 함께 샐러드로 먹거나 스무디에 같이 갈아 먹으면 블루베리 속 비타민C가 거의 다 사라집니다. 일본 도쿄농업대학 연구진이 측정했는데 오이와 블루베리를 함께 갈았을 때 비타민 C 함량이 30분 만에 65% 감소했대요. 오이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토핑처럼 올려 드시는 분들, 그건 영양학적으로 손해보는 조합이에요. 따로따로 먹으시면 돼요. 점심엔 오이 무침 드시고 간식으로 블루베리 드시는 식으로요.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산성이 아주 강한 과일이에요. 이 산성 성분이 블루베리 속 항산화 성분과 반응하면서 위에 자극을 줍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위 점막이 약해진 상태인데 산성이 강한 음식을 함께 먹으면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돼요. 제가 상담했던 67세 이명희 님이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아침마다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을 스무디로 갈아 드셨는데 속이 계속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파인애플을 빼고 바나나로 바꾸라고 권했습니다. 그랬더니 속 쓰림이 사라지고 오히려 소화가 더 잘 되신대요. 자, 이제 피해야 할 조합 세 가지를 정리해 볼까요? 우유, 오이, 파인애플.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블루베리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는 반대로 블루베리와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최고의 궁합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블루베리와 정말 잘 어울려요. 바나나 속 칼륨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식이섬유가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블루베리의 혈당 조절 효과와 시너지를 내는 거죠. 게다가 바나나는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서 기분도 좋아지게 만들어요. 영국 레딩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와 바나나를 함께 먹었을 때 혈당 상승 속도가 단독 섭취보다 28% 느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만감은 더 오래 유지됐고요. 아침 식사로 이 조합을 드시면 점심때까지 배가 안 고파요. 간식을 덜 찾게 되니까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69세 정순이님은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와 블루베리 한 줌을 함께 드셨는데 석 달 만에 허리둘레가 5cm 줄었대요. 특별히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아침을 제대로 먹었을 뿐인데요. 혈당이 안정되니까 군것질이 줄고 자연스럽게 체중이 빠진 거죠. 두 번째 최고의 궁합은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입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일반 우유와 다릅니다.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단백질 구조가 바뀌어요. 그래서 안토시아닌 흡수를 덜 방해합니다. 특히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셔야 해요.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니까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스 요거트 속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을 개선하면서 영양소 흡수율도 높여줍니다. 그리스 아테네 대학 연구에서 그리스 요거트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은 그룹의 장내 유익균 수가 21% 증가했다고 해요. 장이 건강해지니까 전반적인 면역력도 좋아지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71세 김영자님은 오후마다 출출해서 과자를 자주 드셨는데 그리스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넣어 드시면서 군것질이 완전히 사라졌대요. 포만감도 오래가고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 최고의 궁합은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 속 오메가3 지방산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와 만나면 뇌와 심혈관을 강력하게 보호합니다. 미국 터프츠 대학 연구에서 블루베리와 호두를 함께 섭취한 그룹의 혈관 염증 수치가 34% 감소했대요. 염증이 줄어든다는 건 혈관이 깨끗해진다는 뜻이에요. 혈관이 깨끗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도 충분해집니다. 하루에 호두 3개, 아몬드 5개 정도면 충분해요. 블루베리 한 줌에 견과류 몇 알 넣어서 간식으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만난 73세 박철수님은 혈압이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안 좋았는데 블루베리와 호두를 매일 함께 드시면서 수치가 많이 개선됐어요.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었대요. 혈압도 안정되고요. 이 세 가지 조합을 기억하세요. 바나나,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 견과류. 이것들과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블루베리가 단순한 과일이 아닌 장수의 열매로 바뀝니다.
여러분의 뇌를 지키고 혈관을 맑게 하고 몸 전체를 젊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조합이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 조합들로 실천해 보세요. 한 달만 해보시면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정말 단순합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독이 되고 올바른 조합으로 먹으면 약이 된다는 거예요. 블루베리만 놓고 봐도 그래요. 우유, 오이, 파인애플과 함께 먹으면 아무리 좋은 성분도 몸속으로 제시도 비계속 들어가지 못합니다. 오히려 위에 부담만 주고 영양소는 흡수되지 않아요. 하지만 바나나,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혈관은 맑아지고 뇌는 젊어지고 몸 전체가 활력을 되찾습니다. 이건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수천 명의 사례를 통해 확인한 사실이에요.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순자님처럼 우유를 두유로 바꾸고 오이 샐러드 대신 바나나와 함께 드시는 것만으로도 피로가 사라지고 기억력이 돌아왔어요. 박영수님은 블루베리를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서 혈압이 안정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됐죠. 정순이님은 바나나와 블루베리로 아침을 시작하면서 체중도 줄고 혈당도 안정됐고요. 이분들이 특별한 사람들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과 똑같은 평범한 분들이에요. 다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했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당장 냉장고를 열어서 우유 대신 두유를 사고 오이 샐러드 대신 바나나를 준비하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블루베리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점점 막히고 혈액은 끈적해지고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기억력이 흐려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로가 쌓이죠. 나중엔 뇌졸중이나 심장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온몸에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전달됩니다. 뇌세포가 건강해지니까 기억력도 좋아지고 생각도 또렷해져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미래를 바꾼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먹는 한 끼 한 끼가 10년 후에 건강을 결정해요. 오늘 블루베리를 우유와 먹느냐, 바나나와 먹느냐에 따라 10년 후 혈관 나이가 달라집니다.
작은 선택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내일 아침 블루베리 한 줌과 바나나 한 개를 함께 드세요. 우유 대신 두유나 물을 넣어서 가볍게 갈아 드셔도 좋고 그냥 씹어 드셔도 좋아요. 이것만 일주일 해보세요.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점심이나 저녁엔 오이 샐러드 대신 다른 채소를 선택하세요. 상추, 토마토, 브로콜리 뭐든 좋아요. 간식으로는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에 블루베리와 호두 몇 알 넣어서 드세요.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의 하루 식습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74세 장미숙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제 말을 믿고 한 달만 해보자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드시고 간식으로 그리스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넣어 드셨어요. 한 달 후 장미숙님이 다시 연락을 주셨는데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다는 거예요. 그리고 손주 이름을 헷갈리지 않게 됐다는 거였어요. 전에는 이름을 자꾸 바꿔 부르셨대요. 그런데 이제는 또렷하게 기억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장미숙님은 그때 깨달으셨대요. 나이 탓이 아니라 식습관 탓이었다는 걸요. 뇌가 늙은 게 아니라 뇌에 영양이 제대로 안 갔던 거였어요. 올바른 음식 조합으로 바꾸니까 뇌가 다시 살아난 겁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을 막는 숨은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작은 행동들 중에 혈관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것들이 있어요. 양치질 방법, 잠자는 자세, 물 마시는 타이밍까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꼭 기다려주세요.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 블루베리는 뇌 건강, 혈당 조절, 시력 보호, 심혈관 보호, 피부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유, 오이, 파인애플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사라져요. 대신 바나나, 무가당 그리스 요거트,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 하지만 올바른 방식으로 드셔야 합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기억력을 결정하고 10년 후의 혈관 나이를 결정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부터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함께 드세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가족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꼭 전해주세요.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매일 블루베리 우유를 드신다면 지금 당장 말려주세요. 그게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작은 관심과 작은 변화가 가족의 건강을 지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30년간 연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최대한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거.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평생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해요. 영상을 보고 나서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오늘 당장 냉장고를 열어서 우유를 치우고 바나나를 사오세요. 그게 첫걸음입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저녁부터 블루베리를 올바른 방법으로 드세요. 내일 아침 눈 뜨면 바나나와 블루베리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일주일 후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어요. 하지만 올바른 지식과 작은 실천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10년 후, 20년 후에도 건강하게 웃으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